아름다운 테마 정원, 단지와 지하철이 직접 이어지는 편리한 설계, 삼십칠 층 초고층의 당당한 위용에 품격 높은 스타일까지 더했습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외관과 독특한 설계 미학의 스카이 브릿지, 차량 출입을 명확하게 유도하는 동선 설계, 고품격 외장재와 남향 위주의 설계로 건축 미학을 보여줍니다. 한강, 안양천을 조망하며 여유로 가득 채운 다양한 테마 공간과 자연을 담은 중앙공원, 생활의 품격과 자연의 싱그러움을 모두 담은 에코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피트니스 클럽, 골프 연습장, 도서관, 연회실, 건강과 생활 편의를 위한 다양한 근린 생활시설 등 일상을 특별함으로 만드는 커뮤니티로 당신의 자부심을 한층 높여드릴 것입니다. 세련된 감각과 클래식한 가치가 균형 잡힌 품격 높은 공간 구성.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삶의 무대입니다. 생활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감각적인 스타일과 당신의 일상이 특별해지는 세련된 인테리어가 생활의 자부심을 높여드립니다. 목동을 대표하는 자리, 오목교 앞에 새로운 랜드마크가 우뚝 섭니다. 오목교역 팔 번 출구 초역세권, 목동과 한강을 바라보는 삼십칠 층 조망, 생활의 여유를 더해주는 초역세권 프리미엄, 우수한 학군과 명문교육 프리미엄의 가치, 거기에 쾌적한 단지와 인근 다양한 공원을 누릴 수 있는 환경 프리미엄까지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선택, 당신의 가치를 더욱 높여줄 오목교 스카이하임입니다.